여행을 가고 싶다고 말했다.
외국 여행 남들 다 가는데 나도 휴가 때 다녀와야겠어.
어디 가려고? 그래도 비용이 만만치 않을 텐데.
Since everybody's going on vacation overseas, I'm thinking I should too.
Where are you planning to go? It might cost an arm and a leg.
I should go on vacation overseas during the holidays. Everyone else is going.
Where are you thinking of going? It's going to cost a pretty penny.
네, 오늘은 여행에 관한 문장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대화에서 외국 여행 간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여행 간다라는 말을 영어로 표현할 때는 go on이라는 동사 표현을 잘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우리가 학창 시절에 배운 소풍 가다, go on a picnic이 있는데요. 자, 그것을 기본 패턴으로 기억을 하고 무슨 여행인지를 설명하고 싶으시면 그 피크닉 자리에 그 여행을 넣어서 바꿔서 말씀을 하시면 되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출장을 간다 그러면 go on a business trip 이렇게 얘기하면 되고요. 여기서는 여행을 가는 거니까 go on a vacation 이라고 얘기했는데 해외여행이니까 끝에 overseas라는 말을 넣었습니다. 해외를 말할 때 abroad라는 단어부터 생각하기가 쉬운데 바다를 기준으로 sea죠. 바다를 기준으로 외국이라고 얘기할 때 overseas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외국은 overseas라는 부사로 잘 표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랬더니 돈이 만만치 않게 든다 이렇게 상대가 대답을 하고 있는데 많은 돈이 든다고 할 때 약간 과장해서 쓰는 그런 idiom이 cost an arm and a leg입니다. 이 cost는 비용이 얼마 얼마 들다, 어떤 것이 소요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arm and a leg, 내 팔 하나와 내 다리 하나가 들어간다, 소요된다 그런 말인데요. 비용이 아주 많이 든다라고 할 때 cost an arm and a leg라는 말을 씁니다. 자, 이 표현 잘 기억을 해두시고요. 그 다음에 alternative에서는 cost a pretty penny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이것도 뭐 묶어서 cost a pretty penny 이렇게 통째로 기억을 해두실 만한 idiom인데요. 그 penny는 돈의 단위죠. 그 영국에서 쓰는 돈의 단위죠. 그리고 그 penny의 복수형이 pence고요. Pence. 그 다음에 100펜스가 우리가 잘 아는 파운드, 1파운드입니다. 그래서 penny는 영국 돈의 가장 작은 단위를 뜻하는데 그냥 여기선 돈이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cost a pretty penny라고 하면은 돈이 상당히 들어간다, 돈이 상당히 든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돈이 꽤 많이 드는데 만만치 않게 드는데 라고 할 때 cost a pretty penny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네, 그러면 영어 문장 들어보시고 다음 대화로 가겠습니다.
Since everybody's going on vacation overseas, I'm thinking I should too.
Where are you planning to go? It might cost an arm and a leg.
I should go on vacation overseas during the holidays. Everyone else is going.
Where are you thinking of going? It's going to cost a pretty penny.
부모님 효도 관광 좀 시켜드려야겠어.
찾아보면 괜찮은 해외 효도 관광 상품이 많아.
I wanted to be good to my parents and send them on a trip.
There are a lot of pretty good overseas package tours available.
I want to be a good daughter and treat my parents to a nice trip.
There are a lot of great overseas package tours out there.
네, 효도를 영어로 표현하기가 힘들죠. 그 동양 철학에서 말하는 효라는 개념을 영어로 번역하려고 하지 말고 쉽게 표현하는 게 좋겠습니다. 물론 효에 해당하는 영어 표현이 있지만 자, 그걸 기억할 필요는 없고요. 여기처럼 간단하게 be a good daughter 이렇게 얘기하면 되죠. 내가 아들이라면 be a good son 이라면 하면 되고 딸이라면 be a good daughter. 좋은 딸이 된다, 좋은 아들이 된다. 이 말이 딸 혹은 아들로서의 도리를 다한다 이런 말이니까 뭐 효도를 한다, 효자가 된다, 효녀가 된다 이런 뜻이 잘 전달이 됩니다. 그래서 쉽게 그렇게 표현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be a good daughter and treat my parents to a nice trip. 자, 이게 효도 관광 보내드린다에 해당하는 영어 표현이 되겠죠. 좋은 딸이 되어서 좋은 여행을 보내드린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Treat는 앞에서도 나온 적이 있는데 한턱 낸다는 뜻으로 쓰지만 반드시 먹을 것만을 말할 때 쓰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소녀시대 콘서트에 큰맘 먹고 가봤다 이 말을 할 때 I treated myself to a girl's generation concert 이렇게 얘기했었죠. 그래서 먹는 것 말고도 어떤 것을 즐기거나 경험하거나 하게 해주는 것, 그런 것을 모두 treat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효도 관광은 그 정도로 표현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패키지 관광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영어로도 그냥 package tours 이 정도 표현을 하면 되겠고 아니면 그냥 group tour라고 표현을 해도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효도 관광이라는 표현 딱 하나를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 이렇게 한국적인 문화를 설명해야 되는 그런 문장일수록 의미를 풀어서 이해를 할 수 있게, 듣는 원어민이 이해할 수 있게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영어 버전 들어보시고 3번 대화로 가겠습니다.
I wanted to be good to my parents and send them on a trip.
There are a lot of pretty good overseas package tours available.
I want to be a good daughter and treat my parents to a nice trip.
There are a lot of great overseas package tours out there.
징검다리 연휴인데 어디 놀러 가니?
그냥 집에서 푹 쉬려고.
We have a long weekend. Where are you going for your vacation?
I'm just going to stay at home and relax.
With your long holiday, where will you be going?
I'm just going to completely unwind at home.
네, 징검다리 연휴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그 휴일이 이렇게 하루나 이틀 간격으로 떨어져 있어서 그 사이에 휴가를 내면은 연휴를 만들기 쉬운 그런 휴일을 징검다리 연휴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영어에서는 이런 말이 없고요. 대신에 그 휴일하고 주말이 붙어서 주말이 길어진다. 그래서 long weekend. 자, 여기도 그렇게 얘기를 했죠. 혹은 long holiday. 자, 그런 개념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영어에서는 연휴를 말할 때 주말이 길어지는 개념으로 표현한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쉰다고 할 때 몇 가지 동사가 나왔는데 먼저 relax라는 단어가 있죠. 요새는 뭐 외래어로도 많이 써서 익숙한데 긴장을 풀고 느긋하게 있는 모습, 그래서 더 나아가서 쉬는 모습, 그런 것도 relax라고 말할 수가 있죠. alternative에는 unwind라는 단어도 나왔는데요. wind가 감는다는 뜻이고요. unwind는 반대를 뜻하는 접두사 un을 붙였으니까 반대로 풀다 이런 뜻이겠죠. 그래서 몸에 뭉쳐있는 어떤 피곤이나 긴장을 풀어내듯이 쉰다 이런 뜻으로 relax 대신에 unwind라는 단어를 써서 표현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 단어도 기억을 하시고요. 자, 그래서 휴식을 취한다고 할 때 우리는 rest라는 단어를 먼저 생각하게 되는데 이렇게 relax at home 혹은 unwind at home 이라고 얘기해도 집에서 푹 쉰다, 집에서 널널하게 있는다 이런 뜻이 잘 표현이 되니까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어로 표현한 문장들 들어보시고 4번 대화로 가겠습니다.
We have a long weekend. Where are you going for your vacation?
I'm just going to stay at home and relax.
With your long holiday, where will you be going?
I'm just going to completely unwind at home.
이럴 때 움직이면 깔려 죽을 거야.
그래도 연휴 때 어떻게 집에만 있어.
Times like this, if we hit the road, we'll be stampeded to death.
We have a long weekend holiday. How do you expect me to stay at home?
It's times like these that if you're not careful, then you might get trampled to death.
Yeah, even so, how am I supposed to just stay at home this long weekend?
자, 연휴는 앞에서 설명을 드렸고요. 이럴 때 여행을 떠난다, 뭐 깔려 죽는다 이런 말만 영어로 표현을 할 줄 알면 이 대화를 영어로 말할 수가 있겠죠. 깔려 죽는다를 표현하기 위해서 두 가지 단어를 좀 기억하실 필요가 있는데 하나는 stampede고요. 또 하나는 trample입니다. S-T-A-M-P-E-D-E. 자, 그게 stampede고요. 그 다음에 T-R-A-M-P-L-E, trample. 그 단어도 기억을 하시면 되죠. 어떤 사망의 원인을 대화에서 캐주얼하게 얘기할 때 사망 원인에 해당하는 말을 쓰고 그 다음에 to death를 붙이죠. 예를 들어서 얼어 죽으면 be frozen to death, 굶어 죽으면 be starved to death 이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똑같은 형식으로 깔려 죽는다면은 be stampeded to death 혹은 be trampled to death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자, 여기 나오는 이 stampede라는 단어는 명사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콘서트장이나 뭐 크리스마스 세일하는 쇼핑몰에서 사람이 우르르 몰리는 것 혹은 뭐 사람이 우르르 몰려서 생긴 사고, 압사 이런 것을 stampede라고 표현하면 되죠. 명사 뜻도 있다는 점을 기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럴 때 움직이면 깔려 죽는다 이런 말이 나오는데 이럴 때를 times like this 이렇게 얘기하거나 아니면 times like these 이렇게 this의 복수형 these를 써서 표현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럴 때가 뭐뭐 할 때다라고 말하려면 it's times like these that 다음에 어떤 때인지 그 내용을 적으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 alternative 보시면 it's times like these that if you're not careful, you might get trampled to death. 자, 지금이 times like these. 자, 어떤 때인지가 that 이하에 나왔죠. If you're not careful, you might get trampled to death. 주의하지 않으면 깔려 죽을 때다. 그때가 times like these. 이럴 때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문장 구조가 조금 복잡해 보일 수도 있는데 어떤 때인지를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말을 that 이하 뒤쪽으로 빼고 it's times like these라는 말을 앞에 넣은 그런 패턴이죠. 자, 그래서 stampede, trample 이라는 단어 잘 기억을 하시고요. 영어 버전 들어보시고 5번 대화로 가겠습니다.
Times like this, if we hit the road, we'll be stampeded to death.
We have a long weekend holiday. How do you expect me to stay at home?
It's times like these that if you're not careful, then you might get trampled to death.
Yeah, even so, how am I supposed to just stay at home this long weekend?
해외여행은 무슨, 국내에도 좋은 데가 얼마나 많은데.
짠돌이. 돈 아까워서 그러는 거 모를 줄 알아?
Don't even think about taking a trip overseas. There are a lot of good places in Korea, too.
You're so stingy. I know you want to save money.
What do you mean by going on an overseas trip? There are plenty of great places to go in Korea.
You're such a penny pincher. I know you don't feel comfortable spending that kind of money.
국내에도 좋은 데가 많다라고 얘기하려면 there are many good places in Korea 혹은 there are many great places to go in Korea 이렇게 그냥 쉽게 표현을 하면 되죠. 자, 여기서 조금 영어로 표현하기 어려운 말이 짠돌인데요. 형용사로 stingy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고 명사로 penny pincher라고 표현을 하기도 했습니다. Stingy는 stingy인데요. 자린고비를 표현하는 그런 형용사고요. 그 다음에 penny pincher는 앞서 말씀드린 그 돈 단위 penny에다가 pincher라는 단어를 붙였죠. 그 pinch가 꼬집는다라는 뜻인데 pincher는 꼬집는 사람이겠죠. 우리말로 치면 10원 한 장까지 따지고 아끼는 사람을 영국 돈의 가장 작은 단위를 꼬집는 사람이라는 뜻으로 penny pincher라고 얘기합니다. stingy와 함께 짠돌이를 표현할 때 아주 적당한 그런 단어입니다. 자, 그러면 영어 버전 들어보시고요. 다음 페이지 여행이 별로였다고 말했다로 넘어가겠습니다.
Don't even think about taking a trip overseas. There are a lot of good places in Korea, too.
You're so stingy. I know you want to save money.
What do you mean by going on an overseas trip? There are plenty of great places to go in Korea.
You're such a penny pincher. I know you don't feel comfortable spending that kind of money.
여행이 별로였다고 말했다.
여행사 통해서 가는 투어는 별로야.
수박 겉핥기식으로 구경하고 면세점 데려가는 게 코스잖아.
A group tour package by an agency is pretty subpar.
Their tour just consists of taking a quick look around and being taken to the duty-free store.
Going on a group tour organized by an agency isn't worth it.
All it is is just a quick scenic tour ending at the duty-free shop.
네, 뭐뭐가 좋다 이런 말을 어떻게 하는지는 많이들 아시니까 뭐가 별로라고 할 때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subpar라는 표현하고 isn't worth it 이라는 표현이 나왔는데요. 그 subpar에서 subpar이죠. 그 sub는 뭐뭐 아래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par는 par, 기준선 같은 걸 뜻하죠. 그래서 골프에 나오는 그 par, 뭐 오버파, 언더파 할 때 그 par인데요. 기준에 못 미친다고 할 때 subpar라는 단어를 생각보다 광범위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여행이 subpar 했다라고 얘기했지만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자주 가는 식당인데 그 식당 음식이 평소와 다르네, 평소 음식 맛만 못하네 라고 얘기할 때 The food today is a little subpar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생각보다 쓰임이 많은 그런 단어니까 꼭 기억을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별로라고 할 때 쓴 is not worth it은 앞서서 제가 여러 차례 설명을 드렸는데 비동사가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worth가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worth 다음에 또 어떤 단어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is not worth the price라고 하면 돈값을 못한다 이런 뜻이죠. 투여한 노력이라든지 시간이라든지 금액이라든지 그 가치를 다하지 못한다라고 할 때 비동사 다음에 not worth it 이렇게 말하면 되죠. 자, 그래서 별로라고 할 때 subpar 혹은 is not worth it 이런 표현으로 그 뜻을 전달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수박 겉핥기라는 말이 나오는데 대충 본다는 뜻이니까 take a quick look around, 빨리 around, 둘러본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되고요. 아니면은 경치 관광을 표현할 때 쓰는 단어 중에 scenic이라는 단어가 있죠. 장면을 뜻하는 scene, S-C-E-N-E 에서 e를 빼고 ic를 붙여서 scenic이라는 단어를 만들면 됩니다. 그래서 quick scenic tour라고 하면은 수박 겉핥기식으로 경치를 빨리 감상하는 것, 빨리 구경하는 것, 그런 것을 뜻하죠. 자, 그래서 scenic이라는 단어를 좀 기억을 해두시면 되고요. 영어 문장 들어보시고 다음 대화로 가겠습니다.
A group tour package by an agency is pretty subpar.
Their tour just consists of taking a quick look around and being taken to the duty-free store.
Going on a group tour organized by an agency isn't worth it.
All it is is just a quick scenic tour ending at the duty-free shop.
패키지 상품 중에 저렴한 게 많더라고.
싼 게 비지떡이야. 괜히 기분만 상하고 오기 십상이라고.
Some of the cheap group tours look pretty good.
You'll get what you pay for. You'll just end up regretting it.
Some of those discount package deals look pretty good.
Well, it's cheap for a reason. I think you'll just end up regretting it.
자, 패키지 투어는 앞에서 설명을 드렸듯이 패키지 투어라고 하거나 아니면 여기처럼 그룹 투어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되죠. 그 다음에 싼 게 비지떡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김대리의 영어일기에서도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You get what you pay for 혹은 you get what you pay for. 즉 네가 지불하는 만큼 get, 얻게 된다라고 말하면 많이 지불했으면 좋은 것을 얻고 적게 지불했으면 안 좋은 것을 얻는다 이 말이니까 싼 게 비지떡이다라는 의미가 잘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말 싼 게 비지떡은 영어로 you get what you pay for 이렇게 표현하면 된다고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alternative에서는 it's cheap for a reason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For a reason, 어떤 이유로, 이유가 있어서 it's cheap, 싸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다 이유가 있어서 싼 거야 라고 얘기하면 싼 게 비지떡이다 라는 뜻이 잘 표현이 되죠. 그래서 it's cheap for a reason 이렇게 얘기하셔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분만 상하기 십상이다 이런 말이 나오는데요. 기분만 상하다는 결과적으로 뭐뭐 하게 되다, 결과적으로 뭐뭐 하고 말다 이렇게 말할 때 쓰는 표현 중에 end up ing 패턴이 있죠. 그래서 뭐뭐 하는 걸로 끝나고 말다라고 할 때 end up 다음에 동명사를 써서 표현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결국은 후회하고 말 거야 이런 뜻으로 end up regretting it 이라고 얘기했죠. 그 말이 결국은 기분만 상하고 오기 십상이다, 후회하기 십상이다 라는 뜻이 되겠죠. You end up regretting it 이라고 하면 너 결국 후회하고 말걸 이런 뜻이 잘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영어 들어보시고 3번 대화로 가겠습니다.
Some of the cheap group tours look pretty good.
You'll get what you pay for. You'll just end up regretting it.
Some of those discount package deals look pretty good.
Well, it's cheap for a reason. I think you'll just end up regretting it.
바가지 요금에 호텔은 불결하고 아주 여행 잡쳤어.
모처럼 해외여행인데 기분이 많이 상했겠다.
The hotel was dirty and the price was a ripoff. My vacation was totally ruined.
You were looking forward to the overseas trip too. You must have felt devastated.
That rundown hotel was way overpriced, and my whole vacation was a disaster.
You must feel so disappointed. You had such high hopes for your trip overseas.
바가지 요금을 영어로 표현할 때 rip off라는 말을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RIP 그 다음에 OFF 이렇게 쓰는 거죠. 동사로 써서 예를 들어서 I got ripped off 이렇게 얘기하면 나 바가지 썼다 이런 뜻이고요. 어떤 거래라든지 어떤 상품 이런 것이 바가지다라고 하려면 that was a rip-off 이렇게 명사형으로 만들어서 rip-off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the price was a rip-off 이렇게 얘기했죠. 그러니까 가격이 너무 비싸다, 바가지 요금이다 이런 뜻이고요. 그 alternative 문장에서는 rip-off를 쓰지 않고 가격이 너무 비싸다라는 뜻에서 the hotel was overpriced 이렇게 overpriced라는 말을 쓰고 있는데요. 우리가 잘 아는 단어에다가 over 혹은 under를 붙여가지고 과하다, 부족하다를 표현할 수 있죠. 그래서 가격이 과하다라는 뜻에서 overpriced라고 얘기하면 바가지다 이런 뜻이 잘 전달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행을 망쳤다라고 하려면은 망치다라는 뜻을 지닌 ruin을 써서 표현을 하거나 아니면은 좀 과장되게 어떤 것이 재앙이었다, 재앙 수준이었다라는 뜻에서 alternative에서는 disaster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해외여행에 대해서 기대가 컸다 이런 말이 나오는데요. 어떤 것을 고대한다라는 뜻을 지닌 look forward to가 있죠. 그 학교 다닐 때 다 배운 표현인데요. Look forward to의 to가 to 부정사의 to가 아니라 전치사이기 때문에 다음에 ing형이 온다 이렇게 배운 기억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look forward to를 사용해서 기대가 컸다라고 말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희망이 크다라고 할 때 그 hope 앞에 보통 high를 붙여서 표현을 하죠. 그래서 have high hopes for 뭐뭐 이렇게 얘기하면 뭐뭐에 대한 기대치가 크다, 뭐뭐에 대해서 큰 희망을 품고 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어 문장 들어보시고요. 다음 대화로 가겠습니다.
The hotel was dirty and the price was a ripoff. My vacation was totally ruined.
You were looking forward to the overseas trip too. You must have felt devastated.
That rundown hotel was way overpriced, and my whole vacation was a disaster.
You must feel so disappointed. You had such high hopes for your trip overseas.
돌아오는 비행기 편이 갑자기 취소되는 바람에 공항에 발이 묶여 있었어.
무슨 일이었는데? 혹시 기상이변 때문이었어?
The return flight was suddenly canceled, and I was held up at the airport.
Why was the flight canceled? Was it because of the weather?
My return flight was suddenly canceled, and I was left stranded at the airport.
What happened? Was it due to bad weather?
자, 기상이변이란 말이 나오는데 김대리 영어일기에서도 설명을 드렸듯이 weather anomaly라는 말이 있죠. anomaly, 뭐 변칙이라든지 이상한 거라든지 그런 것을 anomaly라고 얘기하는데 그런 딱딱한 표현을 쓸 필요가 없이 그냥 날씨 때문에 그랬다라고 간단히 얘기하면 되겠죠. 그래서 due to bad weather 혹은 because of the weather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날씨 때문에 묶여 있었다 그냥 그렇게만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발이 묶여 있었다는 말이 나오는데 진짜 발이 묶여 있다를 영어로 그대로 옮겨가지고 my feet were tied 이렇게 얘기해서는 안 되겠죠. 자, 이렇게 어디에 갇혀가지고 오도 가도 못할 때 be stranded, stranded라는 말을 씁니다. strand, strand는 사전에 찾아보면 좌초시키다 뭐 이런 뜻으로 나오는데요. 특히 날씨가 안 좋아서 조난이 되거나 뭐 아니면은 발이 묶이거나 이렇게 공항에서 오도 가도 못하게 되거나 이럴 때 be stranded, 비동사 다음에 stranded, ed를 붙여서 그렇게 많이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영화 같은 데 보면은 왜 무인도에 혼자 갇힌 사람 얘기 이런 걸 다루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것은 a story of a person who's stranded on an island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어디에서 꼼짝 못하게 되는 상황을 표현할 때 stranded라는 단어를 쓰니까 기억을 하시고요. 아니면은 그 또 다른 문장에서는 be held up at the airport 이렇게 얘기했죠. 그 hold up이라는 표현도 많은 뜻을 지니고 있는데 강도가 뭐 손들라 이렇게 얘기할 때 hold up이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be held up이라고 하면은 강도를 만나다, 강탈당하다라는 뜻도 지니는데요. hold up이 뭔가 붙잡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붙잡고 있다라는 의미에서 파생해서 예를 들어서 What's holding you up so long? 이렇게 얘기하면 뭐가 널 그렇게 오래 붙잡고 있냐. 즉 그 말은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왜 이렇게 꿈을 대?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뭐 같이 외출을 준비하는데 남편이 부인한테 왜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냐 이렇게 얘기할 때 What's holding you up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와 비슷하게 여기서도 공항에서 뭔가에 붙잡힌 듯 꼼짝 못하고 있다라는 뜻에서 be held up at the airport 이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 stranded라는 단어랑 같이 잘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요. 영어 버전 들어보고 마지막 5번 대화로 가겠습니다.
The return flight was suddenly canceled, and I was held up at the airport.
Why was the flight canceled? Was it because of the weather?
My return flight was suddenly canceled, and I was left stranded at the airport.
What happened? Was it due to bad weather?
가끔씩 확 떠나버리고 싶을 때가 있어.
누구나 그렇지 뭐.
I often want to leave everything behind and just travel.
Doesn't everyone?
I just want to drop everything and leave.
I guess everybody feels like that once in a while.
확 떠나버리다를 두 가지로 표현을 했는데 어떻게 표현했는지 보면요. 하나는 모든 것을 뒤로 하고 그냥 여행을 간다 이런 의미로 leave everything behind and just travel 이고요. 또 다른 하나는 drop everything and leave 이렇게 되어 있죠. 그 drop은 떨어뜨리다라는 뜻인데 어떤 물건을 떨어뜨리는 것뿐만 아니라 하던 일을 그대로 내려놓는다, 관둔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drop everything and just leave라고 하면은 다 때려치고 떠난다 이런 뜻이 되죠. 그랬더니 이제 누구나 그렇지 않냐 이렇게 대답을 했는데 누구나 그렇지를 alternative에서는 everybody feels like that 이렇게 우리말에 가깝게 옮겼지만 그 다른 문장을 보시면요. Doesn't everyone 이라고만 했죠. 뭔가 많이 빠져있는 듯한 문장인데 모두가 그렇지 않느냐 이런 뜻입니다. Doesn't everyone? 그러니까 doesn't everyone feel like that? 이 말에서 feel like that을 빼고 그냥 doesn't everyone 이라고만 얘기한 거죠. 그래서 누구나 그렇지, 뭐 안 그런 사람 있어? 라고 말할 때 doesn't everyone 이렇게 대답을 하시면 됩니다. 그 앞에서 leave everything behind and travel 혹은 drop everything and leave 이런 말을 배웠는데 무작정 비행기에 올라서 그냥 떠나버린다라고 할 때 hop on a flight and get away from it all 이런 말도 있죠. 그 앞에서 bar hopping이라는 거 했었죠. 그 이 집 저 집 술집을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2차, 3차 술을 마시는 것을 bar hopping이라고 했는데 그 hop이라는 단어가 깡충깡충 뛰는 그런 모습을 표현하는데 교통수단에 올라타는 것을 hop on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hop on a flight라고 하면은 비행기에 타다라는 뜻이고요. 훌쩍 올라타다 이런 뜻이겠죠. 그 다음에 get away from it all, it all, 그 모든 것들로부터 get away, 도망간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그냥 훌쩍 떠나버렸으면 좋겠다라고 할 때 hop on a flight and get away from it all 이런 말을 많이 쓰니까 그 표현도 같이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5번 문장 영어 대화 들어보시고요. 다음 페이지 여행에 대해 이렇게도 말했다로 넘어가겠습니다.
I often want to leave everything behind and just travel.
Doesn't everyone?
I just want to drop everything and leave.
I guess everybody feels like that once in a while.
자, 중간에 보시면은 어디 안 가는 게 상책이야 이런 말이 나오는데 어디 간다고 할 때 go anywhere 이런 말을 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안 가는 게 좋다고 했으니까 it's best not to go anywhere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자, 이 go anywhere를 활용을 해서 여름에 어디 안 가세요? 뭐 휴가 안 가세요? 라고 물어보려면은 Are you going anywhere for the summer? 이렇게 말하면 되죠. 그래서 go anywhere가 휴가를 가거나 여행을 간다는 뜻을 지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행하면 세상 보는 안목이 넓어진다라는 말이 나오는데 broaden one's horizon 이라는 표현을 잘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Horizon은 수평선, 지평선 이런 것을 말하죠. 근데 보는 시야를 뜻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broaden에다가 horizon을 붙여가지고 broaden one's horizon이라고 하면은 시야를 넓히다라는 뜻이 됩니다. 뭐 여행 갔다 왔더니 세상 보는 안목이 넓어졌다든지 뭐 유학을 갔다 왔더니 세상 보는 눈이 넓어졌다라든지 그런 말을 할 때 broaden one's horizon이라는 표현을 잘 활용하시면 되죠. 자, 그래서 오늘 여행에 관한 표현들 많이 살펴봤고요. 오늘까지 해서 2챕터 생활 속의 즐거움을 모두 마치고 다음 시간부터는 3챕터 더 세련된 생활과 관련된 표현들을 보겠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